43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4월 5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4월 5일 토요일 아침 창세기 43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기근이 다시 심해지고 계속 심해지고 또 가져온 양식도 다 떨어지자 이제 야곱은 아들들에게 애굽에 내려가서 이 양식을 다시 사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다는 막내 베냐민과 함께 가지 않으면 사올 수도 없다고 재차 말합니다. 이렇게 있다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다 죽을 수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유다는 자기가 그 모든 책임을 지고 베냐민을 다시 데려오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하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야곱은 어쩔 수 없자 이제 자신의 가나안 땅에 있는 특산물을 애굽 총리에게 줄 예물로 준비하고 또 도로 가져오게 되었던 두 양식의 두 배를 갑절을 돈을 준비하고 결국 베냐민도 같이 가라고 허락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야곱은 애굽에 다녀온 아들들의 이야기를 듣고도 막내 아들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는 것 아주 두려워하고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7년 동안의 흉년이 알고 보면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전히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계속 심해졌고 또 가져온 양식마저 다 떨어지자 어쩔 수 없이 아들들에게 가서 다시 양식을 조금 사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도 대량으로 사올 수 없는 형편, 이 구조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베냐민과 함께 가지 않으면 그를 만날 수조차 없다, 보지도 않겠다고 분명히 얘기했다라고 아버지에게 간곡하게 하소연하죠. 야곱은 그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쓸데없이 아우가 있다고 말을 해가지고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느냐라고 나무라지만 이제 와서 어쩔 수 없는 노릇이죠. 만약 야곱이 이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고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이 차질이 생기죠. 벌써 아브라함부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얘기해 놓았습니다. 너희가 원치 아니하게 종살이, 이방 땅으로 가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오랜 기간이 지나서 다시 나오게 될 것을 벌써 하나님은 예고하고 계셨어요. 야곱이 그거를 제대로 깨닫고 알 리가 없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고집, 웬만해서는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고집을 꺾으려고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주시는 것이죠. 고난과 역경은 당사자는 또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다 하나님 앞에 있지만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 이해돼서 사는 것 아닙니다. 이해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으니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마치 이 야곱 가족에게 닥친 이 기근과 이걸 내줄 수도 없고 안 내줄 수도 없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내몰리는 것을 우리도 비슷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이런 상황에 몰릴 수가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아, 나를 하나님이 괴롭히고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뜻을 그 일을 통해서, 그런 것을 통해서 이루려 하시는 촉매제와 그 길을 열어가시는 방법의 하나일 수 있겠다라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희생이 있을 때 진정성이 드러난다는 점이죠. 요셉과 관련해서 루벤과 유다 이 두 형제의 리더십이 지금 좋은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루벤 역시 형제들과 달리 요셉을 죽이지 않고 물 없는 구덩이에 넣은 후에 다시 요셉을 살려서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려고 팔 때부터, 도단에 있는 그 양을 치러 갔을 때부터 그런 계획을 한 사람입니다. 또 그 양식을 사가지고 왔을 때 총리 요셉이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그렇게 말을 아버지에게 전했을 때 자기가 책임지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데리고 오지 못하면 자기 아들 둘을 죽이라고까지 이렇게 책임 있는 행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제안은 다 무시되고 무산이 되죠. 그에 비해서 유다 역시 요셉을 이제 손에 피를 묻히지 말자, 죽일 필요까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노예로 팔게 되도록 주동한 인물이 바로 유다지요. 하지만 베냐민을 지금 데려가야 하는 상황에서 아버지에게 얘기하는 것은 유다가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좀 독특한 점이죠. 그도 그럴 것이 루벤은 이미 지난번에 그 빌라 사건도 있고 해서 리더십을 잃었어요. 그리고 신뢰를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형인 시므온은 이미 애굽의 볼모로 잡혀 있고 또 디나 사건으로 잔인하게 레위와 함께 행동한 것이 드러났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유다가 형제들을 대표해서 아버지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그 루벤 형과는 다른 말을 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지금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은 우리 양식을 살 수도 없고 요셉이란 총리를 만날 수도 없으니까 데려가긴 가야 되겠는데 그렇게 염려가 되신다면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못 데리고 오면은 제 목숨을, 저를 그를 위하여 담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데려오지 못하면 자기가 죄를 감당하겠습니다라고 설득하는 것이죠. 루벤과 유다의 차이점을 아시겠습니까? 예, 루벤은 자기 아들들을 내놓겠다고 했지만 유다는 자기 자신을 담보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바꾸겠다는 거죠. 저는 한 사람의 진정성, 이것은 어디서 나타나는가? 자기 희생에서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려한 말이 아니라 물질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어쨌든 자기의 것이 소모되고 그 손해를 감수할 때 그 사람의 진정성이 느껴지는 법이죠. 유다가 진정성을 유다의 그 말이 진정성을 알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점입니다. 자기가 목숨을 내놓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그의 그 진정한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도 서로 상대적인 것이죠. 우리의 진정성은 어떻게 드러납니까? 또 상대의 진정성은 어떻게 드러납니까? 그것은 자기 희생, 자기 십자가, 자기 부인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자기가 손해되는 것인가? 자기가 이것을 하면은 이익이 없고 오히려 더 자기가 손실을 입는 그런 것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진정성이 나타나는 것이죠. 또 상대방의 진정성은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이 정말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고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진정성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유다가 바로 그랬다는 점을 우리도 기억하고 우리 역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가 내일 설교 제목이기도 하고 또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도 한데요. 이 자기 아집, 고집 이것을 꺾고 하나님께 맡길 때 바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점입니다.
유다의 말처럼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절대 보낼 수 없다라고 고집부리지만 않았어도 오늘 말하는 거 보니까 벌써 두 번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충분히 아버지가 벌써 처음에 보내줬으면은 이렇게 양식 때문에 고생하고 어려움을 겪지 않고 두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근데 그게 무슨 뜻이죠? 결국은 이렇게 우리 가족들이 전체가 어려움을 겪는 건 아버지의 그 고집 아집 때문입니다. 이 얘기잖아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모든 문제의 시작은 다름 아닌 아버지 야곱에게 있었던 것을 보입니다. 적어도 요셉에 대한 지독한 편애 때문에 이런 사태까지 몰고 오게 된 것이고, 지금도 여전히 요셉 대신에 베냐민에 대한 편애로 모든 가족이 지금 굶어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 이제 더 이상 버틸 수도 없고 미룰 수도 없는 것임을 이제 현실을 직감하고 현실을 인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는 가나안의 특산물, 유향, 꿀, 향품, 몰약, 유향나무 열매, 감복숭아, 이것이 가나안의 특산물인데 이것을 조금씩 그릇에 담아 총리에게 갖다 줄 예물로 준비하게 합니다. 그 방법이 나오는 것이죠. 옛날에 이건 누가 썼던 방법입니까? 예, 형님 에서를 만날 때 썼던 방법이죠. 또 전에 도로 가져온 곡식값을 갑절로 다시 넣어가지고 도로 가져가라. 이게 뭔가 오해가 있고 이것 때문에 빌미가 될 수 있으니 사죄를 하는 의미에서 더블로 가지고 가서 그 값을 드려라. 그리고 드디어 그렇게 보내기 싫어했던, 못 놓아주었던 베냐민을 데려가라고 허락을 합니다. 그의 지독한 아집이 꺾이는 순간이죠. 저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 뭘까? 그것은 바로 자기 고집, 자기 주장, 자기 생각이 가장 일을 어렵게 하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레마의 말씀이 14절 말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렇게 말하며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런 멘트를 하는 것이죠. 야곱은 항상 극한점에 가서야 항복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을 봤습니다. 그만큼 자아가 강한 사람이죠. 그는 이 상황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자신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몰리자 모든 것을 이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식을 잃게 되어도 할 수 없다는 말은 이것은 자포자기의 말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아니라 이 모든 삶을, 이 아들의 목숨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한 일생의 결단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죠? 네, 에스더같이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그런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결단을 했다고 해서 다 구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오해하고 수 있는데 때로는 순교의 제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좌절되고 꺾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각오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때, 의뢰하고 신뢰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물, 양식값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야곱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만 그의 말 속에 무엇입니까? 그 사람 앞에서 너희가 은혜를 베푸사. 요셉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는 의미도 되고, 좀 더 확대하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없다. 그것을 자기 입으로 시인하고 인정하는 말이죠. 저는 이 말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내가 잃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그리고 내어 맡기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을 때 우리의 삶에도 새로운 역사가 전개되고 새로운 변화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고난과 역경, 이것이 나쁜 것만 아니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우리 삶 속에 실현되도록 이끌어가는 촉매제 역할이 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기 희생, 자기 손해, 그것이 있을 때 바로 그 사람의 진정성을 알 수 있고 우리 또한 그것을 통해서 진정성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베냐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한다고 했을 때 아버지 야곱의 마음이 움직여졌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자기 아집, 자기 고집, 자기 생각, 이것이 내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여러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것 때문에 우리 가족 전체가 죽을 수 있고 내가 속한 공동체가 죽을 수 있고 나도 함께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놓으면, 내가 내려놓으면, 내가 하나님께 맡기면 나보다도 더 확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인데 그거를 못 내어 맡기고 그걸 못 내어주고 끝까지 자기 손에 붙들고 있으려는 야곱 같은 그런 우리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진척이 안 되고 계속 그 상태로 있고 더 어려워지기만 하는 그것 아닌가라고 자신을 돌아보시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에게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 전에 332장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예, 그렇습니다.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도 고백하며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런 야곱의 결단이 우리 삶에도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 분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그렇습니다. 우리도 왜 오랜 세월을 찾아야 우리는 깨닫게 될까요? 왜 여전히 놓지 못하고 떠나버리지 못하고 맡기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 가사처럼 오랜 세월 난 찾았지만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에겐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내어 맡기고 베냐민도 맡기고 내 인생도 맡기고 내 재물도 맡기고 모든 것을 맡길 때 나보다도 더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고난과 역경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촉매제가 됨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자기 진정성 있게 하시고, 우리 삶의 가장 큰 장애물인 자기 고집, 자기 아집, 자기 생각, 자기의 판단이 꺾이고 하나님께 맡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삶에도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계속 밀려오지만 이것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회이며 하나님의 간섭이며 하나님의 개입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모든 문제는 상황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라 제 자신의 고집, 제 자신의 아집, 제 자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손에서 놓아야 할 모든 문제가 해결됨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여전히 놓지 못하고 움켜쥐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놓을 때 죽는 것이 아니고, 놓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놓을 때 새로운 시작이며 놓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다처럼 모두를 위해 자기를 희생할 각오로 다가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나의 재능을 손해보고 섬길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게 하시고 예수님이 걸어왔던 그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희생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 길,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행된 홈메이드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사랑하는 백성들, 택한 백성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개인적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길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